자, 그럼 가보실까요?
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!
당신을 이야기 속으로 안내할게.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.
적당히 일하라고.
이럴 수는.
나는 앨리스. 너는 누구야?
난 칼리오스트로야. 짱 귀엽지?
승부를 내주겠어!
이 칼리오스트로님이 귀여워 죽겠지? 알스 마그나!
엄청 두근거렸어!
분위기 좀 띄워볼까?
내 날개는 왜 까맣게 된 거야?
안 돼! 어딜 보고 있는 거죠?
모두 나를 봐줘. 막을 내릴 시간이야.
이거 실화임?
각오는 되었으려나?
와르르 태워줄게.
이제 난 돌아갈 수 없는 거네.
오지구요, 지리구요. 내 이름은 이글맨. 내 이름은 이글맨. 준비 오케이? 강나옴.
이럴 수는.
두려움은 숭배의 시작. 속박의 사슬은 나의 피, 나의 살이다. 아, 쏘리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본 실력을 발휘해드리겠어요.
필살 이글 스트라이크!
이런 느낌으로 이렇게.
이글 피니시.
이걸로 끝이야!
와르르 태워줄게.
당신에게 닿기를.
악행을 저지르는 자, 먼지가 되어라.
보기와는 다른걸? 방법이야.